고등수학 상 개념 플러스 유형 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원인 도형의 방정식에서 도형의 이동, 그 중에 대칭이동에 대한 부분입니다. 유형 일. 점의 대칭이동. 점 x, y를 x축, y축, 원점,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는 점의 좌표는 다음과 같다. X축에 대해서 점 엑스와이를 대칭 이동하면 y좌표의 부호만 바꾼다. x, 마이너스 y가 됩니다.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x좌표의 부호만 바꾼다. 마이너스 x, y가 됩니다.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경우 x좌표와 y좌표의 부호를 모두 바꾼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경우 x좌표와 y좌표를 서로 바꿔서 씁니다. y, x가 되겠습니다. 일 번 점 이, 마이너스 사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P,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Q라 할 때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좌표 평면이 있고, 자, 이, 마이너스 사라는 점이 있었습니다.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 y좌표의 부호를 바꾼다고 했습니다. 이, 사가 되고 이게 p가 되죠. 그리고 어, x는 y, x는 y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은 x와 y 좌표를 바꾼다고 했으므로 마이너스 사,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 여기 좀 있겠네요. 자, 그럼 이게 q가 됩니다. 자, p는 이, 사, q는 마이너스 사, 이. 이 거리를 구하려면은 자, 피큐의 길이는 루트 이 빼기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사 빼기 이의 제곱 하면 루트 육의 제곱 삼십육 더하기 이의 제곱 사 하면 루트 사십이 됩니다. 사십은 이 루트 십이겠네요.
이 번 점 A 플러스 이, 삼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가 오, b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A 더하기 이, 삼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축의 부호를 바꿉니다. 마이너스 A 이, 삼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 x 좌표, y 좌표 모두 부호를 바꿔줍니다. 그러면 a 플러스 이는 그대로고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것이 부호가 오, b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이는 오고 마이너스 삼은 b가 되는 것입니다. a는 삼, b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a 더하기 b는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 해서 영이 되겠습니다. 삼 번 직선 y는 x 더하기 이 위의 점 a의 좌표 a, b를 y축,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b, c라 하자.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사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y는 x 더하기 이 위의 점 a의 좌표는 a, b라고 했습니다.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으므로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그래서 b는 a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a의 좌표를 다시 써보면 a, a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였다라고 치겠습니다. 여기였다라고 치겠습니다. 이게 a였고 a, a 더하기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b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y축의 대칭 이동이니까 마이너스 a, a 더하기 이가 되겠네요. 여기. 그죠? 그리고 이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 그러면 c는 a 더하기 이, a가 될 겁니다. 여기쯤이 되겠죠. A 더하기 이, a. 자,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길이를 밑변으로 하고 이 길이를 높이라고 한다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어, 사라는 것이죠. 자, 먼저 A하고 B에서 X축 좌표의 길이는 이 에이가 밑변이 되고, 어, 그리고, 음, A와 C에서는 Y축의 차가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이 빼기 A가 이가 되니까 이가 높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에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사라는 것이고 A는 이가 되겠네요. 사 번 점 A, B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이 제이 사분면 위에 있을 때 점 A 더하기 B, A 곱하기 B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은 어느 사분면 위에 있는지 구하시오. 자, A, B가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은 Y의 부호가 바뀌겠습니다. A, 마이너스 B가 되겠네요. 자, 근데 이것이 제이 사분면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사분면이면은, 어, X축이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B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즉 A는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네요. 그런데, 어, A 더하기 B, A, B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 그러면 자, A 더하기 B, A, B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어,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X축, X좌표, Y좌표 모두 부호를 바꿔야 됩니다. 자, A 더하기 B가 음수끼리 더한 거기 때문에 영보다 작습니다. 거기에 음수를, 음수 부호를 하나 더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영보다 크게 됩니다. 그리고 A 곱하기 B는 음수끼리 곱한 거기 때문에 영보다 큰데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에이비는 영보다 작게 됩니다. 그러면 X축 좌표는 양수, Y축 좌, Y좌표는 음수가 되는 사분면은 X는 양수면서 Y는 음수인 사분면, 사 사분면이 되겠습니다.